안녕하세요. 똠양꿍 먹으러 간 남자입니다. 이번에 짜뚜짝 시장 근처에 있는 그 똠양꿍 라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두 입 정도 먹고서는 버렸습니다. 아무튼 이번에는 태국 짜뚜짝 시장의 토끼편입니다. 일단 여기는 촬영 자체가 불가능한 동네예요. 잘 모르고서는 카메라 들고선 설치다가는 무에타이 고수들한테 집단으로 줘 터진다고 하니까 꼭 항상 여기선 눈으로만 보고 와야 됩니다. 다만 중간중간 보이는 토끼샵들은 그나마 상태가 좋은데요. 안에 들어가서 물어보니 신기하게도 촬영을 허가해줬어요. 상태가 좋다는 거는 그 외에 다른 이제 동물 마켓들은 상태는 말을 안 해도 될 정도로다가 정말 장난이 아니 안 좋아요. 아무튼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한 장사가 아닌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한 토끼 전문 매장이 생각보다 꽤나 많았는데 애들의 상태도 좋고 그 토끼의 종류도 엄청 다양했어요.
Very big size.
Yes.
Adult?
Again, please.
Adult size?
Oh, yes, yeah, magnifies mom.
그 중에서도 눈에 띄던 건 자이언트 토끼였는데 이 자이언트 토끼라는 종류는 크게 나누어서 Japanese White, New Zealand White, British Giant, Flemish Giant로 이렇게 나뉜다고 해요. 이거는 네이버에서 퍼왔고요. 여기 짜뚜짝의 자이언트 토끼는 그 중에서도 어떤 토끼냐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샵 사장도 모르는 거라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크기에 비해서 성품이 온순하고 건강한 토끼종이라서 한번 안아봐도 괜찮냐고 물어보자 직원이 웃으면서 자기 팔을 보여주는데 이 팔 상태가 그 벌꿀 오수리하고 한판 붙은 그 원주민 마냥 다 긁혀 있어요. 완전 다 찢겨져 있어가지고 좀 보고선 포기했습니다. 이 무냐고 물어보니까 걱정 말라고 자주는 안 물고
Bite?
Can buy.
피는 많이 나온다는데 대충 그런 식으로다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쉽게 만질 수 있는 애들 아닌 것 같습니다. 크기는 대충 저희 민철이랑 비교해 보니까 0.5 민철 정도의 크기로다가 상당한 크기를 자랑하는데 사실 자이언트 토끼는 식용으로 키워질 만큼 많은 양의 고기를 제공해 준다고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제 반려동물로서 종종 키워지고 있고 그 외에는 좀 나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전시용 또는 체험용 동물로서 키워집니다. 다른 토끼에 비해서 애들이 훨씬 튼튼합니다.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사실상 비슷했는데 모든 토끼샵에서는 자이언트 토끼들을 몇 마리씩은 꼭 입구 쪽에 전시해놓고 키워지고 있었어요. 한마디로 호객행위 같은 거죠. 그 외에도 작은 토끼들이 보이는데 종류도 다양하고 크기도 제각각이었습니다. 그동안 가축으로서 키워지는 걸로 인식이 자리 잡힌 게 토끼라는 동물이지만 사실 집에서 반려동물로 키워보면은 예상 이상으로 높은 지능과 애교를 보여주는 게 이게 되게 반전 매력이에요. 엄청 귀엽거든요. 온갖 신기한 동물을 보러 온 태국이지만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토끼가 있다는 게 신기해서 한번 촬영해봤습니다. 대부분의 토끼샵이 관광객에게도 상당히 호의적이었는데 한 번쯤은 구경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예의상 그 토끼 사료 정도는 하나씩은 사야죠.
한국에서도 반려토끼를 키우는 가정이 점점 늘어나는데 조만간 이쁜 반려토끼를 섭외해서 꼭 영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실 큰 내용은 없고 신기해서 촬영한 만큼 빠르게 마무리하고 뒷부분 보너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씨.
Thank you very much.
오, 대박. 진짜 귀여워. 아, 부산에 온 김에 부산에서 제일 유명한 breeder분이신 선주비원더님의 사육실에 방문을 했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부산 오면은 무조건 여기 방문해야 된다 해가지고, 사실 선주님께서도 크레를 키우신 지 꽤 됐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breeder 중 한 명이시잖아요, 현재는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솔직히 이제 겸손할 단계는 아니라고 봅니다. <laughs> 네. 그래서 키우신 아이들 한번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방문을 했는데요.
네.
이 crested gecko를 좀 릴리로 다 많이 키우셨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최근엔 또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제 데리고 계신 초초라는 morph를 여러 번 포스팅을 하셔가지고 뭐 러브콜 많이 오죠? 뭐 해외에서도 오고 그러지 않나요?
네, 많이 와요. 지금 중국에는 원하는 만큼 가격 줄 테니까 팔아라고만 하는.
네. 네. 아, 125억 정도 부르시죠. <laughs> 아무튼 그럼 초초라는 친구를 거두절미하고 바로 그냥.
그 셋째고요.
아, 그 이름도 초초 1, 2, 3로 지으셨죠?
지금은 그런데 나중에는 조금 지어줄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크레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대체 뭐야 라고 하실 텐데, 얘네 둘이 형제인데 너무 다른 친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가 유전적인 돌연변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사실은 거의 100% 맞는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와, 어떻게 형제인데 이렇게 다르죠?
추측을 예, 하고 있죠. 그러게요.
원래 야생 크레는 약간 좀 그 갈색에 밋밋하게 생겼는데, 이게 키우면서 애들의 색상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했고, axanthic, 카푸치노, lily white 이런 유전적인 돌연변이들이 있는데, 초초는 또 최근에야 이제 나온 morph다 보니까 원하시는 분들이 뭐 워낙 많을 테니까 이제 약간 시달리시겠어요 이제는.
많이 시달려서 그 인스타에 그냥 아예 분양 안 한다고 적어 놓으니까 조금 덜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도 연락 오지 않을까요?
그래도 오긴 와요. 그걸 못 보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laughs> 네네. 일단 영상에서 오늘은 가격적인 얘기는 빼도록 할게요. 다만 그냥 오늘은 그 이쁜 아이들이 있다는 건 보여드리고 싶은 거니까 보시는 분들도 너무 안 좋게 보진 말아봐 주시고요.
네네.
저쪽 좀 큰 친구도 있나요?
아, 네, 있어요.
CCTV 몇 개 있나요 여기?
여기 지금 세 대 있어요.
잠깐만 끄시면 안 돼요? <laughs> 우와! 아, 좋은 거 많이 키우시네요? 아, 파이어 살라만더 저거 어쩌고 저쩌고인데.
아, 네.
아무튼 초초 2호예요?
네, 지금 발정이 와가지고.
아, 근데 전 세계적으로 제일 인기 많은 애 중 하나인데 이름을 에반게리온 짓듯이 <laughs> 1호, 2호 이렇게 지으시면은, 우와!
그다음에
아, 이거 불안한데요? 얘 떨구면은? 아, 올리지 마시고. <laughs> 아니, <laughs> 아, 저 진짜 못 잡아. 이거 한 손이야, 한 손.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네, 네, 이래요.
1호요? 어떻게 첫 번째 클러치가 제일 이쁘게 나왔죠? 잠깐만, 데려와줘. <laughs> 람보르기니 손에 보니까. <laughs> 아, 특색이라는 게 되게 신기한 게 세이버는 이 크라운 핀이 미친듯이 발달하잖아요. 근데 얘는 보면 초초 2호도 크라운 핀이 없네요, 머리에.
네.
얘는 있고.
맞아, 이게 조금 퀄리티 차이인 것 같아요.
아, 되게 싫어하네. 한번 만졌다고.
네. 그리고 얘들 특징이 어릴 때는 2차 형질 이칼 패턴이 다 있는데 크면서 다 사라져요.
<laughs> 네. 네. 저는 사실 생각해 이게 진짜 멜라가 왜 그런 멜라 같은 느낌이 아닐까 뭐 이런 얘기들도 좀 아님 말고요.
아, 네, 아니 말고요.
네. <laughs>
<laughs> 이게 태어났을 때가 사실 진짜 예뻐요. 분홍빛이 많이 돌고.
이야, 와, 어떻게 저렇게 바뀌죠?
그래서 초초는 태어날 때부터 딱 티가 나요.
아주 궁금한 게 제가 가끔도 꿈을 꿔요.
네.
저희 사육방에서 알비노 크레가 태어나는 꿈을. 그래서 얘 처음 딱 부화했을 때 기분 어떠셨어요?
처음 구했을 때는 되게 특이하다 생각했거든요.
그냥 얼떨떨 뭐 특이한 트익?
네, 그래서 네, 특이한 트릭 같아가지고 그냥 온몸이 시뻘갰어요.
막 이런 느낌이요.
꼬리 끝까지 눈 다 시뻘겋고.
네. 네.
그래서 얘는 킵해서 키워봐야겠다 해서 좀 특이하다, 새로운 걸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다음 달에 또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진짜 못 풀 수도 있겠다 해서 네, 클러치 메이트는 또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죠. 클러치메이트는 또 일반 그 노란 애고. 네.
그 클맨 완전 그냥 다르죠.
그러네요. 아, 그 열성 유전자가 아닐까.
네, 그래서 열성일 수도 있겠다.
아. 와, 그 영상 제목을 어떻게 해야지? 막 전 세계가 탐내고 일본이 경계하고 중국이 원하는 한국의 <laughs> 아, 근데 틀린 말은 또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다가 아닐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이제 제가 너무 부끄러워지니까.
아니면 아, 어차피 남일이라서 저는 괜찮긴 해요. <laughs> 또 릴리도 또 워낙 뭐 이쁜 애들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릴리는 월리라는 아이고요. 저희 집에서 제일 유명한 아이예요.
아, 다 항상 손에 얹어주신. 이게 머리 크기가 무슨 뭡니까 이게?
네, 머리 되게 크죠.
우와, 무슨 화살 같아요.
나이가 되게 많은데 화이트 그 색깔이 너무 좋아요.
네. 이야, 이야. 경이로운데요?
네.
네. 이야, 와, 이게 진짜 엄청나구나.
얘가 되게 유명한데 얘 자체 퀄리티도 좋지만은 이 새끼들이 엄청 좋아요.
네. 새끼들이요. 나이가 어르신 연세가 있으신데도 색깔이 전혀 안 빠졌는데요.
네.
와, 이쁘다. 포스팅 진짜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옛날부터 계속 봤거든요.
감사합니다.
제가 릴리를 솔직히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릴리 포스팅 맨날 보면서 아, 너무 이쁘다 이쁘다 이랬거든요.
네.
방문하고 싶은데 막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거리가 있다 보니까.
맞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아니, KTX라는 걸 제가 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2시간 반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베이비들 이제 해칭하시는 다 이렇게 두신 거고요.
여긴 다 새끼들. 네.
베이비들 새끼 때부터 큰 통에다 키우신 분들이 있는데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물론 넓게 키우면 나쁘진 않겠는데 제일 문제가 먹이 자율급여가 좀 힘들더라고요. 애들이 먹이를 못 찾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 이 정도 공간에서 키우면은 베이비 때는 좀 관리도 편하고 애들도 일단 탈피부전 문제 좀 쉽게 정리가 되고 먹이 급여가 좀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새끼 때는 좀 좁게 키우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새끼 중에 좀 약간 보여주실 만한 애 있나요?
아잔틱이 또
Axanthic도 아시죠? 맞다.
네, 예뻐가지고 포살이 엄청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까만색 crested gecko인데 성장을 하면 몸이 진짜 새까매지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등 쪽이나 핀 쪽이 하얗게 이제 애들이 올라오게끔 해서 black and white로다가 이제 키우려고 노력을 했는데, 대부분의 axanthic이 이렇게 등이 꽉 차지가 않는데 이렇게 꽉 찬 아이들, 또 배면이 이렇게 하얀 아이들, 이거 정도는 뭐 사람들 많이 연락 오겠어요.
네, 맞아요. 네, 많이 연락 왔어요.
네.
분양해달라고. 그 가격은 뭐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아마 axanthic 가격 중에 제일 비싸지 않았을까 했어요.
네, 뭐 아무튼
근데 이게 좀 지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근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기기 위해서 사람들이, axanthic은 부모가 둘 다 axanthic 유전자가 있어야지만 axanthic 유전이 되는데, lily white는 이제 우성 유전자여가지고 둘 중 하나만 lily면은 새끼는 유전이 되고, 저 카푸치노도 부모 중 한 마리만 카푸치노여도 그게 유전이 돼요.
네, 네, 네.
근데 axanthic은 둘 다 유전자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번식하기가 좀 힘들고 또 가격대가 좀 나가는 편이죠.
7월 4일에 태어난 릴리 화이트인데 아까 월리 새끼.
<gasps> 이게 등이 약간 이게 좀 노랗다고 해야 되나?
이게
이렇게 두껍게 올라온 애들이 훨씬 하얗고 이뻐지죠.
맞아요. 그리고 얘는 이미 레터럴이 꽉 찼어요.
이야,
다 번져가지고.
새끼 때가 진짜 귀여워요. 애들 핸들링할 때 항상 애들 얼굴이 제 몸 방향이 돼야지, 반대쪽 면이면 애들이 뛰어내리다가 다칠 수가 있거든요. 붙어도 제 몸에 붙는 게, 아, 따. 아, 아, <laughs> 제발요, 뛰잖아요, 뛰잖아요, 사장님. 아니, 근데 농담이에요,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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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그리고
아니, 근데 일단 넣어주세요.
네, 잠시만요.
<laughs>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이제 프라푸치노.
와, 프라푸치노는 카푸치노하고 lily white가 섞인 건데 쟤네들도 진짜 인기가 엄청 많거든요. 카푸치노는 이제 crested gecko의 새로운 morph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얀 게 섞여가지고 프라푸치노라 부르는 건데, 와, 대박, 대박이네요. 이렇게 하면 남들 다 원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뻐요. 좀 예쁜 것 같아요, 얘들.
아, 초초까지요?
초초까지 올려놓으면.
와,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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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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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얘들이 크레가 4개랑 좀 다르게, 네, 피부가 두꺼워서 충격이 강한 편이네요.
네. 충격이 좀 강한 편이죠. 네. 와, 이렇게 해서 사진 몇 번 찍으셨었죠?
네, 근데 요즘은 잘 안 찍어가지고.
애들이 뭐 마른 애들이 없네요. 다 토실토실하네요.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다 먹여요.
네. 아, 와, 근데 관리가 진짜 엄청 깨끗하다. 냄새가 딱 들어왔을 때, 그래, 약간 좀 자리 많이 잡으신 분들 보면 항상 똑같은 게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아요. 딱 들어오면은 되게 깔끔한 것 같고.
네.
와, 얘도 진짜 너무 이쁘다.
얘도
얘 입양했다고 포스팅 하시지 않으셨나요, 옛날에?
네, 한번 포스팅 했었어요.
네.
얘도
얘가 fire salamander의 이제 약간 특수한 로컬 그거였죠.
네, 네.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좀 크레 같기도 하고.
네.
사실 되게 겁먹었었는데 너무 키우기 쉽더라고요.
그렇죠.
네.
양서류도 뭐 위생만 잘 지키면 웬만하면 안 죽으니까요. 야, 이거 아주 그냥 수륙양용 다 키우시는구나. 금붕어도 있네요. 여기는 카푸치노예요?
네, 카푸치노요.
아,
성격이 조금 겁이 너무 많아요.
뭐 다 키우고 계시네요?
네.
혹시 세이블로 데려오신가요?
아, 세이블은 없어요.
아, 세이블.
세이블은 이제
야, 카푸치노 컬리오 되게 좋은 거 많이 갖고 계신다고.
네.
저 중국으로 수출 보내는 상자에 사장님 그 성함이 좀 써있더라고요.
아, 보셨어요? <laughs> 자연들.
<laughs> 수컷들이 마르지 않은 거 보면은 애들 막 그냥 짝을 많이 붙이시기보다는 그냥 애들 건강 상태 보고서는 키우시는 것 같아요.
네. 그 애들이 다 자유를 잘해요. 그래서 mating 시켜놨더니
자, 아무튼 제가 KTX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길게는 촬영 못 하는데, 사실 여기가 지금 제가 그냥 찍은 게 아니라 crested gecko를 한국인들이 옛날에는 수입을 많이 했으면 이제 수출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외국으로 다 한국의 crested gecko들이 많이 분양 가는데, 그 중에서 지금 특히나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중 한 분이 선주비언더님이시거든요. 이 번식시키신 초초라는 친구가 그냥 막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서서 진짜 뭐라 가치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런 걸 갖고서는 전 세계에서 진짜 실제로 탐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꼭 소개를 하고 싶었었고, 워낙에 그래서 이 친구의 행보는 앞으로 지켜봐 보시면은 정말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많을 것 같아요, 진짜. 아무튼 해외 우리 선주비언더님의 사육방은 이렇게 재밌게 봤고, 사실 한 2시간 정도 더 있고 싶은데 KTX 타야 돼가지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